운전하는 사람은 세밀하게 봐야 갈 수 있지만 차에 탄 사람은 대강 눈에 스쳐보며 가도 가진다. 하나님 섭리사의 사명자들도 운전수같이 자세하게 보고 가르치며 가야 한다. 자세히 보고 운전해야 사고 안 나듯이 사명을 맡은 자들은 문제를 확인하고 생명들이 주와 일체되어 하나님 뜻대로 성령 안에 행하게 해야 사고가 안 난다. 지구 세상의 환경이 오염되면 기후변화, 온난화 현상, 홍수, 가뭄 등 각종 재해가 일어나 해를 받는다. 이와 같이 영적으로도 개인, 가정, 민족의 죄로 오염되면 하나님의 뜻에 모두 변화가 일어나 결국 죄로 인하여 행한 대로 양심 심판, 홍수 심판 등 각종 심판이 일어난다. 개인 모두 각자 죄를 회개하고 민족도 죄를 회개하고 깨끗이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평화롭게 살게 된다. 더러우면 썩는다. 병균들이 생긴다. 그것들이 결국 사람에게 전염되어 병들게 하고 고통을 겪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다. 이와 같이 죄는 더럽다. 육신도 혼도 영도 병이 들게 한다. 회개하여 깨끗이 하고 죄를 짓지 말아야 된다. 사람이 깨끗한 음식을 먹지 않고 문제 있는 음식을 먹으면 바로 배도 아프고 그로 인해 병이 일어난다. 고생도 하고 병으로 죽기도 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한 시대 말씀 전해 듣고 행치 않으면 영이 병들어 고통받고 죽기도 한다. 예수님은 삯꾼들은 상만 받으려 하고 양에게 쑥을 먹여 병들게 한다. 목자 외에 주는 말씀의 양식을 금지하고 삯꾼들을 절대 조심하여라, 금하라 하시었다. 이 시대도 그러하다. 사람은 누구를 따라가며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사고가 결정되고 행실과 뇌가 결정된다. 가인을 따라간 자 중에 아벨 된 자가 없다. 매일 가인 생각만 가르치고 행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주를 따라가지 않고 구원받을 자를 따라가면 그 사고, 생각, 행위를 따라하다 구원도 못 받는다. 절대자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시대에 보낸 자를 따라 배우고 행하면서 살아야 된다.